청년이라는 단어를 들으면 어, 일단 좀 설레고요.
아직 기회가 있는 시기가 아닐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가능성이라고 생각해요.
미래라는 단어를 연상시키는
네, 저에게 청년이란 도전인 것 같습니다.
나에게 청년이란 희망이자 미래다.
발전 가능성이 무궁무진하게 있는,
안정에 취하지 않고 끊임없이 도전하게 하는 열정과 희망입니다.
어, 청년 사업가로서 평창은 기회의 땅이라고 생각합니다.
어, 모든 일들을 먼저 부딪혀보고 해보고 안 되면 개선할 수 있는 방안들을 가질 수 있는 게 청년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잠재력이 큰 평창으로 우수한 청년들이 많이 진입을 해서 작지만 강한 그런 평창을 다 함께 만들어 나가고 싶습니다.
용기 있게 자기의 삶을 직접 만들어 나가는 멋진 사람들이라고 생각을 해요.
Pyeongchang is already famous for the quality of its water. And for a brewing company to make beer, clean, pure water is absolutely important so that we can make high quality beer. So that's one reason why uh, by being located here in Pyeongchang is a great resource for us.
어, 친구들이랑 대학교 졸업하고 나서 원래는 시골살이를 한번 체험해보고 싶어서 평창에 태어나서 처음 와봤는데 여기 와서 좀 지내다 보니까 이 공간을 발견하게 됐거든요. 어, 여기를 차라리 평창에 농산물이나 특산물들이 되게 많은데 그런 걸 활용한 메뉴가 있는 이색 있는 카페를 만들면 어떨까 하는 아이디어가 떠올랐고, 그래서 사람들을 여기로 찾아올 수 있게 만들면 좋겠다.
예, 하이테크 기술 회사의 필수 요소인 시원한 기후와 그리고 깨끗한 물, 공기는 물론이고 농업회사 법인의 사업 영역인 산림과 농업의 자원의 비전을 보고 평창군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평창군의 대부분을 차지하는 노지농업에 대한 애로사항과 고됨을 해결하고 어, 많은 고령의 농업인들과 농사짓기 어려워서 포기하시는 그분들의 여러 음, 전통 그리고 평창군의 많은 이야기들이 청년들이 계승할 수 있도록 농업기술 하이테크 회사로서의 역할에도 계속 노력하고 있겠습니다.
가장 큰 고충 중에 하나는 은퇴 선수들이 은퇴한 후에 제대로 된 일자리 그리고 관련 없는 일들을 하면서 문제점들을 많이 겪는 것들을 그 전부터 봐왔었고, 그리고 또 이런 문제들을 해결하고 싶다는 의지가 강했었어요. 그리고 어, 사실 동계 종목은 하계 종목 비해서는 비인기 종목이 많고, 그 비인기 종목들은 왜 활성화될 수 없을까 고민을 하던 와중에 어, 이공일팔 평창 동계올림픽에 제가 스포츠 매니저로 활동하면서 준비를 했고, 그러면서 탄생한 게 사회적 협동조합 윈더칠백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강원도 평창은 칠백 고지 정도 높은 고지대를 갖고 있기 때문에 산양삼이라는 원물이 보다 잘 성장할 수 있고 그리고 좋은 성분을 양육할 수 있기 때문에 저희가 강원도 평창이라는 곳에서 사업을 시작하게 되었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I really think that Pyeongchang is just an amazing place for living and for working. Um, you know, it, we can have the peacefulness of living outside of Seoul, but also Seoul is not very far away. It's just two hours by the highway. So that's an advantage of having easy highway access to Seoul. Um, Pyeongchang is already famous for its nature and for its ski resorts and golf resorts. So already a lot of people are coming to Pyeongchang for tourism.
청년으로서 장점이나 비전을 생각한다면 어, 아무래도 아직 남아있는 기회들이 많은 곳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러다 보니까 어, 아이디어를 가지고 있는 청년들이 와서 꿈을 펼치기에는 되게 좋은 장소라고 생각을 해요. 그게 평창의 장점이자 비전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어, 평창은 이공일팔 평창 동계올림픽 그리고 이공이사 강원 청소년 동계올림픽 치른 도시답게 어, 사실 스포츠뿐만 아니라 관광과 문화 관련된 사업들도 사-, 상당히 활성화가 많이 되고 있고요. 그리고 인프라도 많이 커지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어떤 도전을 하거나 평창에서 어떤 것들을 이뤄내고 싶다고 하면 어, 충분히 많은 기회가 있다고 생각해요. 이것들이 어쨌든 제 생각엔 평창의 비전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어, 평창은 이천십팔 년 동계올림픽을 치르면서 어, 도시 브랜드가 굉장히 공고해졌고 또 외부적으로도 인지도도 상당히 높은 그런 곳입니다. 그래서 평창 청년들이 무엇인가 한다고 했을 때 어, 외부에서 많이 또 격려해 주시고 관심도 많이 가지고 계시니까 우리가 그 부분을 좀 활용해서 어, 사업을, 일을 좀 잘 해나갔으면 좋을 것 같고요.
평창은 너무 많이 발전되어 있기 때문에 제가 생각하기에는 먹거리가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 많은 청년들이 이 자국민들의 먹거리를 위해 농업에 어, 도전을 하신다면 앞으로의 비전과 어, 희망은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많은 청년들이 이 농업 쪽에 많이 도전하였으면 좋겠습니다.
요즘에는 저처럼 평창에 와서 자리 잡고 창업하고 있는 청년들이 점점 많아지는 것 같아요. 그런데 그런 청년들이 모여서 서로의 삶을 나누고 그리고 서로 힘을 합쳐서 무언가 만들어 볼 수 있는 장소나 커뮤니티가 아직은 좀 부족한 것 같아서 이런 것들이 점점 개선되어져 나간다면 좀 더 평창의 청년의 활기가 가득한 곳이 될 것 같습니다.
I think it will be really important for, for us kind of younger businesses and also the, the new business startups to work together so that Pyeongchang can be this real destination, a very attractive destination for people to come from outside Pyeongchang and come to visit and to support our businesses. The working together or collaboration and making projects together, I think there's real strength in that. Like we can really make Pyeongchang a, a more attractive place for visiting by working together.
청년들이 본인이 하고 있는 사업에 대한 확신과 의지가 있다면 평창군이 가진 잠재력과 희망을 보고 와서 마음껏 도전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시작하는 게 굉장히 중요할 것 같아요. 열정이 있고 또 추진력이 있기 때문에 한 걸음만 내디면은 주변에서 많이 도와주실 거다. 그 부분을 믿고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일단 시작하시길 바라겠습니다.
평창 청년 화이팅!
평창 청년 화이팅!
평창 청년의 날 화이팅!
평창 청년의 날 화이팅!
평창 청년의 날 화이팅!
제일 회 평창 청년의 날 화이팅!
제일 회 평창 청년의 날 화이팅!